안녕하세요. 자, 여러분들 HLB가 지금 오늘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제가 어제 영상에서 브리핑을 해드렸듯이, 자, 이게 있어서 지금 너무 좋다 이거야. 여러분들, 저는 항상 이런 게 있어. 주가가 계속 올라가기만 하면 나는 불안해요. 왜냐면 그래도 좀 조정이 나와야 매물을 소화할 텐데, 이 조정이 조금 좀 무섭게 나왔으면 저는 오히려 더 좋은데, 이게 지금 이대로 갈 것인가? 왜냐하면 너무나 좋은 이슈를 앞두고 있기 때문이야. 파이널 리뷰. 정말 이거 있잖아요. 파이널 리뷰에서 통과가 되게 되면 실제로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HLB 여기서 우리는 된다 확신을 하고 있어. 지금 그래가지고 공장 실사 이런 거 다 준비해놓고 특허물질이랑 이런 거 다 준비를 해놨어. 어디 처음부터 이 시스템을 다 지금 외국에서 미국에서 팔 수 있게끔 공장까지 다 완수를 해놨단 말이에요. 그런 상황에서 파이널 리뷰를 앞두고 여기서 문제가 없으면 내가 볼 때는 나온다는 말만 필요한 거지 이제 끝이야. 거의 제가 볼 때는, 왜냐면 FDA에서도 지금까지 어떤 것도 문제 삼지 않고 있고, 이 부분이 과거에는 문제가 될 수도 있었지만 계속 자료를 보완하면서 HLB가 사실 정말 좋은 위치까지 왔어요. 그러면서 지금 제가 정말 이렇게 보는 게 뭐냐면, 지금 HLB 그룹주 전체가 지금 전고점, 아니면 전고점 뚫은 것도 있고 전고점, 여기서 지금 완전히 그 FDA 승인 마지막으로 이 시판허가 이걸 기다리고 진짜 이렇게 날아가는 이 맥점을 지금 다 만들고 있어요. 이게 안 되면 꼬꾸라지겠지. 자, 여러분들, 내가 여기에서 어떻게 될지 오늘 이유를 좀 말해줄게. 자, 여러분들 HLB 주주 여러분들은 나한테 반드시 좋아요를 눌러줘야 돼. 여러분들 좋아요를 눌러줘야 됩니다. 왜? 내가 여러분들 정말 어제 힘들 때도 여러분들하고 함께 했잖아. 여러분들, 내가 왜냐면 다른 건 못해줘도 HLB, 요 느작없는 HLB. 자, 오늘도 계속 DS 느작없는 시그니처 HLB, 느작없는 시그니처 HLB, 폭등 전조다. 내가 계속. 그런데 말이야, 이 HLB를 정말 몇 달 동안 두식이의 영원한 단짝 HLB 3월 11일 자, 왜 HLB 이벤트를 하고 여러분들 이 각인시키기 위해서. 자, 인생을 걸라 한 종목 HLB 3월 8일. 자, 3월이 문제가 아니라 2월로도 들어가서 2월에도 봐요.
2월에 내가 아플 때 2월 7일 두식이가 매일 찍어야 드려야 되는데 독감 때문에 못 찍어 드리고 있는 영상 HLB, 정말 또박이가 사랑하는 HLB, 상식이가 사랑하는, 여기 지워야 돼. 이거 없어졌어, 이놈. 자, 우리 광수가 사랑한 DS 시그니처 HLB, 두식이가 매일 찍어드려야 되는데 못 찍고 있는 HLB, DS 전문가 총출동 HLB, 이게 다 2월. 두식이가 울부짖는다. 으악, HLB. 자, 보세요. HLB를 내가 정말 오래 했어. 내 텔레그램 봐봐. 1월 봐봐, 1월. 두식이 오리지널 시그니처 HLB 1월 29일. 코스닥의 황태자 HLB. 내 텔레그램에서, 자, 보세요. HLB 형제들 진군하라 1월에도. 여러분들 정말 두식이가 선택한 단 한 종목 HLB. 이거를 내가 정말 1월에도 계속 주구장창 내가 텔레그램이랑 이 HLB를 함께 했다는 거야. 1월부터. 1월이 뭐야. 더 됐어. 자, 여러분들 이거를 나와 함께 했잖아. 그러니까 우리 두식이가 이런 정도의 하락이 흔들릴까? 여러분들 안 흔들려. 여러분들 내 텔레그램은 들어와야지. 여러분들 HLB 주주라면 이렇게 내가 HLB 소식을 누구보다 빨리 전달해 드리잖아. 어제도 이 급락 나올 때부터 여러분들 정말 내가 다 소식 올려드리고 이런 상황입니다. 영상도 올려드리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나한테 좋아요를 누르고 우리 HLB 주주 여러분들은 내 텔레그램에서 함께 HLB를 외치는 거야. 여러분들 HLB는 대한민국에서 지금 정말 레전드 종목이 탄생할 거다. 이렇게 내가 예전에 말한 적이 있어. 자, 그런데 지금 그 영상을 내가 비공개로 돌려놨어요. 왜 그러냐면 내가 얼굴을 다 공개했을 때라. 그래서 그거는 내가 비공개로 만들어버렸어. 내 얼굴을 알면 안 되지. 내가 지금 전쟁을 하고 있는데. 왜 무슨 전쟁? 사기꾼들과의 전쟁을 하고 있잖아, 두식이가. 그런데 얼굴을 버젓이 내리고 얼굴을 내밀고 다니면 어떡해. 린치를 가한다고, 린치. 누가 막 나한테 계란도 던지고 뭘 던질 수가 있어. 내가 지금 사기꾼들과 전쟁을 하기 때문에 내가 지금 이제 신상을 까면 난 이제 어떻게 될지 몰라. 너무 많아서. 이 나쁜 놈들이에요, 나쁜 놈들. 정말 나쁜 놈들을 내가 없애기 위해서 그런 거니까 그런 거는 뭐 어쩔 수 없는 거고. 자, 여러분들 HLB는 정말 내가 딱 요 말만 할게요. 종가 기준 뭐 딱 종가 기준 8만원만 안 깨면 이거 끝까지 가지고 가봐. 여기서 여러분들이 잃을 게 뭐가 있어? 지금 몰빵해도 된다니까. 여러분들 딱 이렇게만 생각하자고. 종가 기준 8만원만 안 깨지면 위로 어디까지 갈지 모르는데 이게 배팅 아닙니까? 배팅?
베팅해야지. 베팅할 건. 올라가면 이게 항암제가 지금 시판만 되면 이게 30조 가도 이상하지가 않고, 거기에 지금 코스피로 이전 상장도 하기 때문에 숏 커버링 들어오고, 저 코스피로 이전했는데 한국에서 항암제 기업이 최초로 탄생했다 그러면 외국인 수급 들어와. 또 거기서 시총 잡아가려면 또 기관들 또 담아. 이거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시장이 엄청 큽니다. 그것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 그러니까 내가 정말 HLB 정말 두렵다 그러는 거야. 이게 정말 우리나라에서 정말 내가 이거를 5년 넘게 지켜봤어요. 정말이야. 나 HLB 지금 찍는다 뭐 이렇게 하지만 나를 아시는 분들은 알잖아. 나를 아시는 분들은 내 정체를 공개하면 안 돼. 알았죠? 그렇지만 HLB의 원조는 나라고. 누가 나를 따라했을 뿐이야. 옛날에도. 옛날에 나 말고 HLB 아는 사람도 없었어. 내가 위암, 처음에 위암으로 들어갔잖아. 위암 3차니 4차니 요걸로 들어갔잖아. FDA. 다 안 됐잖아요. 내가 이거 다 했다고. 이때 보시면 위암은 1차 치료제는 없어. 이것도 내가 유튜브에서 다 설명했어. 위가 다 쪼개져 갖고 없다고. 절제하고. 그리고 2차에서도 면역항암제밖에 못 써. 화학항암요법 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러니까 위암으로 3차나 4차에 지금 표적이 들어갔는데 요게 또 사실 부작용이 없었기 때문에, 물론 경미한 부작용이 있지만 그렇기 때문에 유일하게 표적항암제로 지금 HLB가 그때도 위암에 막 들어가가지고 4기로 가냐 3기로 가냐, 근데 뭐 4기가 끝판왕이니 뭐 이상한 개소리 하는 사람들 많아가지고 뭐 그랬는데, 자 어쨌든 이때부터도 이때 위암 3기 4기 뭐 이럴 때 있죠. 자 그때가 언제냐, 내가 다 알지. 여기잖아 여기. 이날 이렇게 됐잖아. 하한가. 내가 하한가 때도 영상 찍어드렸잖아. 여러분들 봐봐. 이때가 언제였냐면 그거였어요. 자, 내가 왜냐면 HLB에 대해서 역사를 알아요. 위암 뭐 3차니 4차니 그러면서 갔던 때야 이때가. 정말 이때도 엄청 크게 갔어요. 그러다가 이 임상이 실패라는 단어가 떴어. 근데 그러니까 꼬꾸라졌죠. 하한가 맞고. 근데 이놈이 여기서 그냥 이걸 먹대, 주식을. 왜냐하면 임상이 실패했는데 이렇게 끝나? 이땐 신라젠 사태로 인해서 예민해졌는데, 그래 나는 여기서 보고 이렇게 움직이는 거 보고 야 이거는 심상치가 않다 했어요. 실제로 이날 있죠, 이날.
이날 하루 동안 움직인 게 40%가 넘어. 40%, 50% 왔다 갔다 했어. 위아래로. 나 이거 보고 완벽히 알았단 말이야. HLB 폭등할 것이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것도 내가 그때 당시 카톡방도 했었어. 카톡방에서 이거 엄청나다 그러면서 우리 카톡방에서 HLB 다 했잖아. 이거부터도. 자, 그런데 말이야. 내가 이 역사를 보니까 여기서 있죠. 이 고점에서 폐암 얘기가 나온 거야. 폐암. 저 비소세포 폐암 얘기가 나왔는데, 아, 이건 아닌데. 폐암 쪽은 아닌데. 그러고 이제 떨어졌어. 폐암. 그리고 코로나 치료제. 또 떨어졌어. 드디어 이제 정말 간암으로, 사실은 이게 이렇게 가는 것도 진짜 이거는 왜냐면 신약 허가라는 거는 그냥 이렇게 나올 수 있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우주의 기운이 지금 HLB로 모여들고 있는 상황이에요. 왜? 야, 난 티센트릭 아바스틴 저렇게 무너질지 몰랐어. 이게 몇 년 만에 무너진 거예요. 지금 티센트릭 아바스틴 나온 지 한, 지금 뭐야, 뭐 신약이 나오고 10년도 안 됐어. 10년 뭐야, 한 5년 됐나 이거? 지금 이게 아마 2019년도 그쯤에 나왔을 겁니다. 몰라, 정확히 하여튼 그쯤이야. 요게 2019년도 20년도에 나왔는데 벌써 이게 막 부작용 때문에 지금 약을 못 쓰고 있는 상황이다라는 게 사실은 이 HLB의 이 가능성을 굉장히 높여준 거야. 여러분들 그 FDA 여기서 신약을 승인하는 가장 큰 대원칙이 있어. 1번 인류의 증진이야. 인류가 조금 더 행복하게 조금 더 나은 삶을 살게 하기 위해서 이 신약을 승인을 할지 말지를 결정하는 게 FDA 대원칙이야, 대원칙. 그런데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게 있어요. OS라 그래가지고 전체 생존기간, PFS 그래가지고 무진행 생존기간 이런 거 있죠. 이거를 왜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할까? 잘 생각해봐요. 간암 걸렸어. 저 OS 전체 생존기간 20개월이나 18개월이나 뭐가 달라? 뭐 다르다고 보겠지. 그런데 솔직한 말로 뭐 이런 소리도 할 수 있어. 죽는 사람한테 두 달이면 큽니다. 두 달이면 해외여행도 갈 수 있고 가족들하고 외식도 할 수 있고 좀 막 그럴 순 있어. 그렇지만 20개월 사나 18개월 사나 안 그래요, 여러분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인류에 조금이라도 증진이 된다면 그것은 승인의 원칙으로 삼는다. FDA는 그렇게 한 거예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티센트릭, 나는 그래서 처음에 제일 우려했던 건 이거예요. 간암에서 원래 이제 티센트릭 아바스틴이 소라페닙하고 비교를 했잖아. 그러면 나는 사실은 우리 리보세라닙, 캄렐리주맙은 사실 요놈하고 비교를 해서 전공법으로 들어갔었으면 얘보다 이기기만 하면 사실은 얘가 있어도 나오는 건데, 저는 여길로 들어갔기 때문에 사실은 굉장히 예전에는 아, 이거는 쉽지 않겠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티센트릭 아바스틴보다 월등한 이 효과를 보여야만 사실은 이렇게 되면, 왜냐면 여긴 미국 기업이고, 미국 뭐, 저 미국에 있는 저걸 해주지. 우리는 지금 한국, 중국이잖아. 중국이 들어가 있잖아. 그러니까 미국에서도 굳이 중국 기업이 들어가 있는 이런 거에 신약을 내주고 싶지 않을 거란 말이지. 솔직한 말로. 분명히 그런, 알게 모르게 미국은 그런 인종차별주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나는 좀 그랬는데 요 놈이 문제가 자꾸 생겨. 와, 이거 거의 못 쓰고 있다. 이런 걸 딱 봤을 때 내가 그래서 그때 사실은 나는 이 티센트릭 아바스틴 이렇게 문제가 많을 줄 몰랐어. 근데 야, 요놈 보소. 그때가 아마 이쯤이었을 거야. 내가 이거를 정확하게 인지를 했을 때가. 야, 그러면서 이거는 그럼 FDA가 승인을 하게 되는 데는 확실한 기여를 할 수 있는 엄청난 재료가 되겠구나. 왜? 지금 이 시장에 티센트릭 아바스틴이 간암 1차 치료제로 지금 쓰이고 있으니까. 근데 그게 안 쓰인다? 그럼 간암 1차 치료제 뭐 쓸 건데요? 일단 먹여야지. 간암 걸린 사람들 지금 없잖아, 약이. 왜 우리가 fast track이라는 말을 써요? Fast track. 이런 거. 뭐 왜 써, 이런 거? 보통 이게 없는 희귀질환, 이런 거에 써요. 근데 지금 어떻게 보면 간암 지금 우리가 정상적인 절차를 밟아왔지만 이거 완전 fast track 해도 되는 거예요. 왜? 기존 치료제가 문제가 생겼거든. 그러다 보니까 FDA 입장에서도 이놈이 나중에, 그러니까 FDA 입장에서 지금 이놈을 하고 다른 미국에 있는 걸 또 1차 치료제를 승인을 할지언정 지금은 약이 없으니까 이거 해야겠다. 이러는 상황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놀라운 거고, 그러면서 정말 웃긴 것이 전부 다 전고점으로 갔어. 여러분 이거 HLB는 전고점을 뚫었고요. 그러면서 저 앞에 있는 예를 들면 이렇게 돼 있어. 자, 아따, 벌써 다 뚫어버렸네. 자, 전고점을 딱 뚫고 여기 와 있어. 여기서 지금 신고가 흔들기 들어가면 이거는 정말 사실 무서운 겁니다. 내가 왜 그러냐면 신고가 흔들기 엔캠 같은 경우에, 자 보세요. 여기 신고가 흔들기, 엔캠에서 나온 이 신고가 흔들기. 자, 또 뭐 있어? 기아. 기아 봐봐 여러분들. 기아 신고가 흔들기, 여기 평생 오르지 못한 이 신고가 흔들기 나오고 지금 랠리 타고 가고 있어. 이 신고가 흔들기가 지금 HLB에서 나오고 있다는 거야. 신고가 흔들기. 여러분들은 이걸 보겠지만 나는 이 전체를 보지. 신고가 흔들기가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 이 고점에서 급등, 급락, 다시 반등 이게 나오고 있는 거야. 양봉, 음봉, 양봉 여기서 나오고 있는 거야. 다들 이거 내 오랜 저기 두식이주식 여러분들 구독자 여러분들 알잖아. 내 텔레그램 들어와 있는 사람 신고가에서 이거 나온다. 이거 보통이 아니다. 자, 그러면서 뭐 있어? HLB생명과학 어때요? 신고가에 접근해놨어. 자, 그리고 HLB제약 어때? 신고가에 접근해놨어. 뚫었죠. 엄밀히 말하면. 여기서 파이널 리뷰 나와가지고 수직 상승해버린다 그러면 매물이 없다고, 매물이. 그러니까 신고가에서 심장이 떨리는 사람들은 나가면서 지금 흔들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나는 한번 여러분들이 정말 HLB를 믿는다면 배팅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아. 대신 여러분들 인생을 걸 때는 말이야, 항상 뒤를 남겨둬야 돼요. 잘못될 수 있다라는 거죠. 잘못될 수 있는데 순간적으로 아마 정말 잘못되면 훅 떨어질 건데, 너무 좀 마음 아픈 얘기고, 그거는 정말 마음 아픈 얘기잖아요. 지금까지 잘 왔는데 또 떨어져 버리면 또 이거 다시 한번 골 롤링 굴러가지고 얼마나 또 HLB 이 고점에서 물린 매물도 어떻게 소화할 거야. 한번 정말 힘 줄 때 가야지. 만약에 신약허가가 안 되더라도 지금 더 가야지. 그래서 어느 정도 정말 이 매물과 상관없는 자리까지 올라가 줘야지. 지금 여기 무너뜨리면 이거 완전 다시는 못 올라갈 고점 만들어 놓고 내려가는 것밖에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세력들도 지금 어떻게 해서든 이 고점에서 이 자리를 유지해 주려고 노력 중이야. 그러기 때문에 HLB 주주 여러분들도 그냥 그렇게 생각해. 이게 자, 그냥 이 주식은 봐봐요. 야, 자, 다른 주식들은 이런 게 있어. 야, 매출이 잘 나오고 앞으로 신제품이 나오고 고객사가 늘어가고 기술이 증진하고 브랜드 가치가 올라가니까 현대차는 잘 될 것이다. SK하이닉스는 그러니까 잘 될 것이다. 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그러니까 잘 될 것이다. 그렇게 주가를 예측하고 기업을 판단할 수 있지만 HLB는 그런 주식이 아니야. 항암제 나오면 하늘 끝까지 가는 거고 안 나오면 땅으로 꺼지는 거야. 여러분들 이거는 인지하고 들어가야 돼. 그러면 어떻게 도박인데. 사실 분석, 지금까지는 분석으로 올 수 있었다는 거야. 알고리즘으로 이 수익을 낼 수도 있었다는 거야. 그런데 이 이유는 사실은 정말 인생을 걸어보는 그런 사람들이 먹을 수 있는 거죠, 사실은. 아니면 안 되면 이거 한가 두 번도 나오지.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정말 여러분들이 주식하시는 분들이 항상 이런 것들이 있더라고. 내가 좀 타격이 없을 만큼 주식 투자를 해야 돼요. 실제로 내 인생에 별로 타격이 없을 만큼 해야 되는데 다 돈 끌었어. 그나마 내가 HLB 다행이라고 생각하는 거는 HLB 옛날엔 신용이라고 되는데 지금 신용도 안 되는, 안 되고 있어. 물론 뭐 증권사마다 조금씩 다르겠죠. 그런데 키움에서는 안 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금 피해는 좀 덜 할 거야. 어차피 신용이 안 들어가니까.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런 걸 할 때는 그런 종목이다라는 걸 인지를 하고 내가 대박을 노리기 위해서 큰 리스크를 견뎌내 보겠다. 혹은 이 정도 리스크는 내가 감내할 수 있어. 대신 우리나라 최초의 항암제가 나온다. 한번 가봐야지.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제가 오늘 또 길게 좀 영상을 찍었는데 약간 흥분을 했습니다. 자, HLB는 제가 매일마다 찍어 드릴 거고 여러분들 이게 되나 안 되나 저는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게. 되든 안 되든 계속 한번 해볼게요. HLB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너무 내 막, 두식이가 저랬으니 막 집을 팔아서 이런 거 하지 말고 내가 뭐 여기서 그래 두식이가 한번 베팅해봐도 될 만한 자리랬으니 내가 그래도 한 3천만 원 정도는 여기 해볼 수 있지. 한 5천만 원 정도. 아, 요 정도는 내가 마이너스 한 3천만 원 보고 1억 정도 해볼 수 있지. 그렇게 들어가야지. 여러분들 뭐 막 갑자기 뭐 갖고 있는 집 팔아가지고 아니면 전 주식 팔아갖고 이렇게 하면 안 돼요. 내가 그런 거 절대 하지 말라 그래. 절대 그렇게 하지 마요. 주식하다 골로 가는 이유가 다 그런 것 때문이야. 그냥 3천만 원으로 1억 만들면 되지 않아요? 그게 여러분들 그냥 수준인 거야. 3천만 원밖에 못 구하는데 무슨 30억을 말해. 그건 말이 안 되잖아요. 3천만 원밖에 투자할 수 없기 때문에 9천만 원이면 여러분들한테 큰 거기 때문에 그냥 그러고 가면 됩니다. 너무 욕심 부리지 말고 딱 정말로 여러분들이 HLB에 대한 이 마음을 내가 요 정도 감내하겠다, 요 정도로만 가요. 알겠죠? 그건 내가 끝 매일마다 당부 드릴 거야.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안 들어오신 분들 내 텔레그램 들어오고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 감사합니다.